네, 이처럼 날씨가 풀리면서 봄 소식도 전해지고 있지만 우리 생활 주변에는 해빙기 안전사고 위험이 늘 도사리고 있습니다. 해빙기 위험 실태 장 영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공장 신축 공사 현장 옹벽 붕괴 사고로 인부 2명이 숨지고 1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지난해 해빙기에 발생한 사고입니다.
구조대원들의 안전을 담보할 수 없을 정도로 2차 붕괴 위험이 있었습니다.
해빙기 안전사고는 얼어있던 땅이 녹으면서 주로 발생합니다. 가파른 급경사지나 채석장 주변에 있는 공장이 주로 피해를 입습니다.
예전에 이제 무분별한 개발을 통해서 이제 경사도가 너무 높은 지역이 구조적으로 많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뭐 시에서고 도에서고 더 관심을 가지고 사전 그 안전 대비.
급경사지에 공장이 많이 들어선 김해는 해빙기에 마음을 놓을 수 없습니다. 암석이 흘러내려 낙석 방지망이 뜯겨나간 공장 옆 급경사지는 재해 위험 D등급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곳처럼 당장 보수나 보강이 필요한 재해 위험 D등급 지역은 김해만 6곳이나 됩니다. 하천으로 지반이 무너진 도로 위를 트럭이 달립니다. 본격적인 해빙기 전에 복구 공사가 시급합니다. 공장 밀집 지역 화재 안전 점검도 해빙기 전에 꼭 필요한 일입니다.
화재 위험 요인 제거 방안을 현지 계도함으로써 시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를 위하여 안전점검에 최선을.
경상남도는 해빙기에 취약한 건설 현장과 절개지, 사면 84곳을 다음 달 말까지 집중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지자체의 감시가 미치지 못하는 위험 지역엔 주민들의 적극적인 제보와 자체 점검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장영입니다.